일단 여러분들 서바이벌 모드로 할게요. 하드코어 내가 할 건 아니다. 하지만 어려운 모드로 하겠습니다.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오, 야 뭐야, 시작하자마자 아주 빡센 모드로 왔네. 오, 바로 동굴까지? 너무 좋고. 어차피 여러분들 초반엔 파밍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파밍 좀 하고 갈게요. 오케이. 제작대 도끼 곡괭이 됐어. 좌표를 써야 다이아 위치를 알 수 있어요. 그런 편법 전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편법을 써가지고 생존하고 싶지 않아요. 그것은 진정한 야생이 아닙니다. 뭘 편법이 아니야. 여러분들 마인크래프트 처음 시작했으면은 Y12 좌표에 다이아몬드가 있다는 거를 알았겠어요? 몰랐겠어요? 몰랐죠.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편법이에요, 편법. 저도 모르는 거예요. 야생입니다. 저는 지금 생각이 없어요. 굉장히 멍청한 상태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 왜 또 돌곡괭이 만들었냐? 방금 말씀드렸죠? 멍청한 상태라고. 방금 뭘 만들었는지도 까먹을 정도로 멍청한 사람입니다. 지금 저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지만 점점 저는 석기시대에서 철기시대로 발전해 나가면서 성장하겠죠. 더욱더 많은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파밍 들어갑니다. 파밍. 사냥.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어? 동굴이 아니었네. 동굴인 줄 알았는데 동굴이 아니었습니다. <laughs> 하! 아, 여기 왜 이렇게 늪지대야? 뭐가 이렇게 숲이 많아. 이러다 타잔 되겠어? 오케이. 왠지 저쪽이 광산이 약간 그게 있을 것 같다. 아, 문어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다이아몬드 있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다. 아, 저 깜짝! 아유, 깜짝 놀랐잖아. 이 돼지 자식! 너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도록 하여. 오! 너가 날 죽이려고 했구나? 건방진 녀석! 휴. 여기 들어가도 안전할까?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지. 가자고. 아이고, 좀비가 숨어있구만. 어쩔 수 없지. 좀비를 무서워할까 보냐. 바로 제작대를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다가 막대기를 깔아놓고 검을 만들도록 하죠. 까먹었습니다. 좀비 소리가 좀 찰진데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저는 하드코어 모드를 플레이하고 온 사람이기 때문에 전혀 겁나지 않습니다. 오, 호호, 소리가 좀 무서운데? 소리만 들어보면은 아주 좀비 수십 마리가 달려들겠구만. 아니, 철이! 야, 아이, 놓쳤다. 아, 또 철이! 아니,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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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이군. 역시 보통 모드에서는 너무나도 약한 친구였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석탄을 캐서 빨리 횃불을 만듭시다. 오케이! 좋아. 빛을 확보한 순간부터 사람은 발전하기 마련이지. 왜? 원래 불을 발견했을 때 사람은 급속도로 발전했다고 옛날 역사를 보면 나오죠. 바로 화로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들. 제작대 어디 갔지? 버리고 왔군. 그렇지. 횃불 14개 충분해. 이 정도면 시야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겠고. 살짝 주위를 둘러볼까요? 아, 저기에도 철이 있고 아래쪽에도 철이 있고 철이 아주 넘치는구만. 철 파티다, 철 파티. 자, 그러면 철 세트로 갈아 낄 수가 있겠죠, 제가. 철 곡괭이, 철검. 그렇지. 살짝 이제 방어구 좀 챙기자. 철. 아, 방어구가 만들어지면 시간이 좀 걸리는구만. 나는 그럴 시간도 아까워. 난 고수기 때문에 빠르게 철을 더 구하러 가야겠어. 샤샤샤. 오, 화살 게이득? 왜 안 먹어져? 아! 아, 여기 철이 있네. 개꿀. 이러려고 내가 고생을 했구만. 아! 아, 명사수네? 에임 보소? 아! 자, 철개가 9개나 만들어졌습니다. 이러면은 흉갑을 만들 수 있죠. 이러면 나는 굉장히 단단해졌어. 자, 그 다음에 저쪽으로 건너가도 좋고 이쪽으로 파밍해도 되겠는데? 좋아, 저쪽으로 갑시다. 횃불 뽕. 비켜. 내가 가는 길을 막지마. 여기서 흙을 깔아주고. 아! 아, 쟤 너무 얄미워요. 어떡하죠, 여러분들? 쟤 가서 죽여버릴까 그냥? 뛰어내릴까 그냥? 어, 넌 죽었어 너. 나 못 참아. 일로 와. 일로 와 너. 일로 와 그냥. 죽어버려 그냥. 죽어버려! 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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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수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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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잘못했어요. 핫! 핫! <laughs> 살려주세요, 제발. 여러분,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아, 쟤 뭐야? 쟤 왜 이렇게 단단해? 와, 아, 밸런스 망캠. 아, 철 많다 여기. 다시 시작하는 거야. 아직 포기하긴 일러. 복수할 테다. 근데 이쪽 방향으로 오면 제 집이 나오거든요. 차근차근 올라가자. 내 집이 나와 여기가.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스릉. 사삭. 아, 돌아왔어. 내 집으로 다시 돌아왔어. 됐어. 자식들, 난 다시 강해져서 돌아올 거다. 바로 철투구. 나와라 철각반 소환. 방패. 방패와 검. 두둔 두두두두둔 두둔. 이번에야말로 너희들을 잡으러 왔다.
사냥할 시간이군. 기대해라. 니놈들 다 잡아주마.
딱대 여기였구만. 자, 아니 creeper가 두 마리. 일단 좀비부터. 낙댐으로 죽다니 어리석은 녀석. 와라. creeper도 방어할 수 있을까요? 궁금한걸? 됐어. 오케이. 뭔진 모르겠지만 잘 막았어. 뭐야 이 녀석들. 도망친 거야. 해골공수. 해골공수 어디 갔누? 일단은 좀 먹을 게 좀 필요하거든요. 박쥐 잡으면 먹을 수 있나 저거? 박쥐고기? 아, 아무것도 안 떨구네. 에이. 아, 맞네. 킹시국의 박쥐는 좀 그렇긴 합니다. 미안합니다. 껄껄껄. 잠깐 밖에 나갔다가 돼지고기나 이런 거 좀 구해오도록 할게요. 역시 안전한 걸 먹어야지, 그지? 아니 이 자식이!
감히 네가 내 가족을 죽여! 이 나쁜 녀석!
까불다가 너도 죽는 거야. 좋았어. 어? 뭐야? 어, 소름 끼쳐. 엔더맨? 어? 나 잡으러 오는 거야? 뭐야 쟤. 눈을 보면 사망임. 메두사야 무슨? 일단 어쩔 수 없지. 일단 탈출합시다. 밍모 비기! 조약돌 탈출! 하하! 다 왔군. 는 아니고. 딱 앉아 있으면은 떨어지지 않죠. 이 상태에서 다리를 연결해주면 요런 식으로 안전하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길 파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철까지 파서 떨궈준다면 다른 친구가 저걸 먹어주겠죠. 네. 다 왔어. 나이스. 어?
흘러라 물 water slide. 하지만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 판자로 막아주자. 자, 일단 밖으로 나왔는데요. 알파카 친구가 저기 서있네요. 죽어버려. <laughs> 죽어버려. 뭐야? 아니! 공격을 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어이, 공격을 해! 대단한 녀석이었구만. 알파카 공격을 하는 침이 데미지가 들어올 줄 몰랐습니다. 상상도 못한 정체. <laughs> 개쎄네. 좀 아팠습니다.